경상북도의회는 이일 계묘년 새해를 맞아 영천 호국원을 방문해 신년 참배를 하고 이어 도청 화백당에서 이천이십삼 년 경상북도의회 신년교례회를 개최했습니다. 호국원 참배는 배한철 의장을 비롯해 부의장, 각상임 예결위원장, 의회사무처 간부 공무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해 국가를 위해 산화하신 호국영령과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이어받아 도민에게 희망과 행복을 주는 의정을 위해 모든 역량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도청 화백당에서 개최된 신년교례회에서는 배한철 의장을 비롯한 도의원과 이철우 경북도지사, 임종식 도교육감, 최주원 경북경찰청장 등 도내 주요 기관 단체장과 언론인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하여 유관기관 단체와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 도민에게 봉사를 다짐하고 더 나은 경북으로 도약하는 한 해를 만들기 위한 새로운 각오를 다졌습니다. 배한철 경상북도의회 의장은 신년 인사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해를 맞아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과 화목이 넘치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덕담을 전했습니다.